안녕하세요. 오늘은 스티커 만들기 할 거예요. 보시면 이거는 이 두 개는 제가 직접 만든 거고요. 얘는 제가 어떤 언니한테 받은 거예요. 네, 오늘은 이걸 만들 거예요. 모양은 좀 다르게 할 거고요. 그 준비물 소개해 드릴게요. 자, 먼저 에이포 용지, 그리고 레인펜, 스카치 테이프, 양면 테이프도 상관없습니다. 그리고 얘는 가위, 반송고. 자, 이거 필요하고요. 그리고 풀. 약풀이든 좋은 풀이든 상관은 없는데 저는 이 풀 쓸 거예요. 이거 좋은 풀. 자, 그럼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여기에다가 원한 그 모양을 그리고 싶은 걸 먼저 그려주세요. 저 그, 제가 그리고 올게요. <coughs> 이렇게 그려주세요. 어, 아무 모양이든 상관은 없고 이거는 제가 <laughs> 뭐 쓴 거고요. 이제 그럼 이제 오려야 돼요. 근데 색칠하실 분 있잖아요. 전 색칠을 할 거예요. 그럼 간단하게 색칠을 하고 오겠습니다. 네, 색칠했습니다. 이건 제가 좋아하는 만화 이름 쓴 거고요. 여기 워치 써주, 써, 쓰셔도 됩니다. 이제 이거 오려야 돼요. 자, 음, 가위로 여기 오려줄 거예요. 먼저 왜 이리 안 잘라지지? 가위가 좀 빡빡해요. 먼저 이것부터 자르겠습니다. 이게 자르는 게 힘들어요, 진짜.
이렇게. 이제 여기만 자르면 될 것 같아요. 다 잘랐다. 이렇게. 네, 이제 이것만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해도 이거 저는 구려갖고 이 뚜껑이 그래서 제가 이거 빼버렸어요. 이 정도 이렇게 저는 먼저 이렇게 해놨고요. 이제 여기에 이걸로 저는 바를 게 없어서 이걸로 바릅니다. 이렇게 풀을 이렇게 묻혀주셔야 돼요. 꼼꼼하게. 호이. 꼼꼼. 됐다. 아주 꼼꼼하게 해놨습니다. 이제 여기에 테이프를 붙여주세요. 아, 이 힘이 장난 아니게 들어. 이거를 이렇게 으, 움직인다. 그 다음에 한 번 더 안 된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붙여주세요. 이렇게 해주시고 얘를 말려주시는 거. 십 분 정도 말려주시면 됩니다. 말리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해주세요. 음, 저는 테이프 앞면에도 이렇게 붙여놨고요. 그리고 뒷면은 당연히 붙였고 가위질까지 다 했습니다. 네, 이러면은 예쁘게 완성이 됩니다. 정말 예쁘죠? 손에 하나도 안 묻는 건 당연하겠죠? 테이프 붙였기 때문에. 그리고 제가 하나 알려드릴 것은 이거 붙이면 안 떼어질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당연히 떼어지게 만들어놨죠? 보시면 제가 붙여놨거든요. 딱딱 붙여놨어요. 이제 이거를 뗄 거예요. 떼입니다. 스티커 성질 다 갖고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돼요.
아무데나 붙이셔도 상관없으시고요. 그리고 공책이나 이런데 이름이나 이런 것도 붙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완성. 바이바이. 아, 그리고 제가 이것도 완성했는데 깜빡했어요. 이거 완전 예쁘죠? 처음 만들어서 그런지 마음에 들어요. 제가 나중에는 더 좋은 거를 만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럼 바이바이. 아, 그리고 나중에 그 제가 이거 다 여기 끝까지 하면은 제가 그때 제가 소개로 보여드릴게요. 그럼 바이바이.